영어 단어 어원 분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접두사 im이 not의 뜻을 가지는 경우에 대한 통합편입니다. 영어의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접두사 in이 b나 p나 m으로 시작하는 말 앞에 오게 되면 발음의 편의상 in이 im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 앞에 im이 붙으면 역시 그 단어의 반대 뜻이 되는 거예요. 그 예 중에 하나가 immaculate. Immaculate는 얼룩진, 오점이 있는 이란 뜻인데요. Immaculate는 그 반대로 오점이나 흠이 없는 또는 깨끗한, 순결한이라는 뜻입니다. Immaculate performance. Performance는 공연이란 뜻인데요. 동사 perform에서 왔어요. Immaculate performance는 나무랄 데 없는 공연입니다. Immaculate book, 오류가 하나도 없는 책이에요. 그런데 immaculate shirt는 새하얀 셔츠를 뜻합니다. 다른 예는 immaterial. Material은 물질적인 또는 중요한이란 뜻인데요. Immaterial은 그 반대로 비물질적인, 무형의라는 뜻도 있고 중요하지 않은, 하찮은이라는 뜻도 있어요. Immaterial detail, detail은 세부사항이에요. Immaterial detail, 중요하지 않은 세부사항입니다. 파생어는 immaterialize, 접미사 ize는 무엇으로 되거나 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Immaterialize는 실체를 없게 하거나 형체를 없앤다는 동사입니다. 다른 파생어는 immaterialism, 접미사 ism은 어떤 가르침이란 뜻이 있어요. Immaterialism, 비물질론, 비유물론입니다. 물질주의나 유물론을 뜻하는 materialism의 반대말이에요. 다음은 immature. Mature는 성숙한, 원숙한 또는 분별 있는 이란 뜻인데요. Immature는 그 반대로 덜 익은, 미숙한 또는 유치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immature fruit는 덜 익은 과일이에요. Immature infant, infant는 유아예요. Immature infant는 미숙아입니다. Immature behavior, behavior는 행동이나 행실인데요. 동사 behave에서 왔어요. Immature behavior는 치기 어린 행동입니다. 다음은 immeasurable, measurable은 잴 수 있는 이란 뜻이고요. 동사 measure에서 온 말이에요. Immeasurable은 그 반대로 헤아릴 수 없는 이란 뜻입니다. Immeasurable height, height는 높이인데요. 형용사 high에서 왔어요. Immeasurable height, 측량할 수 없는 높이입니다. Immeasurable gratitude, gratitude는 고마움이고요. Immeasurable gratitude는 헤아릴 수 없는 감사의 마음이에요. 파생어는 immeasurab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죠. Immeasurably, 헤아릴 수 없이. Im으로 시작하는 또 다른 말은 immoderate. Moderate는 보통의, 중도의 또는 온건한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moderate는 과도한, 터무니없는 이란 뜻입니다. Immoderate drinking은 과도한 음주고요. Immoderate demand에서 demand가 요구니까 immoderate demand는 지나친 요구가 됩니다. 파생어는 immoderately, 접미사 ly가 부사를 만들죠. Immoderately, 과도하게, 터무니없이. 또 다른 말은 immodest. Modest는 겸손한 또는 얌전하거나 수수한이란 뜻인데요. 그 반대인 immodest는 건방진, 조심성 없는 이란 뜻도 있고 천박한, 음란한이란 뜻도 있습니다.
Immodest remark, remark는 말이에요. Immodest remark는 조심성 없는 언사입니다. Immodest request, request는 요청, 요구고 immodest request는 뻔뻔한 요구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immodest dress는 천박한, 음란한이란 뜻이 적용돼서 야한 옷이란 뜻이 돼요. 접두사 im이 붙는 단어가 immoral, moral은 도덕적인이란 뜻이고요. Immoral은 그 반대로 비도덕적인 또는 음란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immoral person은 비도덕적인 사람이고요. Immoral act는 음란한 행위가 됩니다. 파생어는 immoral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어요. Immorally, 부도덕하게. 다른 단어는 immortal, mortal은 영원히 살 수 없는, 언젠가는 죽는 이란 뜻인데요. 그 반대인 immortal은 죽지 않는, 불후의, 불멸의라는 뜻입니다. Immortal fame, fame은 명성이에요. Immortal fame, 불후의 명성입니다. Immortal gods는 불멸의 신들이고요. Immortal wisdom, wisdom은 지혜인데요. 형용사 wise에서 왔어요. Immortal wisdom은 영원한 지혜입니다. 또 다른 단어는 immovable, movable은 움직일 수 있는, 이동시킬 수 있는 이란 뜻인데요. 동사 move에서 온 말이에요. 여기에 반대되는 immovable은 고정된, 요지부동인이란 뜻입니다. Immovable object, object는 물체고요. Immovable object는 고정된 물체입니다. Immovable property, property는 자산, 재산인데요. Immovable property는 움직이지 않는 자산, 즉 부동산입니다. Immovable foundation, foundation은 토대란 뜻인데요. 동사 found에서 왔어요. Immovable foundation, 굳건한 토대입니다. 또 다른 단어는 impatient, patient는 참을성 있는, 인내심 있는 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patient는 참을성 없는, 성급한, 조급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impatient action은 성급한 행동이에요. 파생어는 impatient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죠. Impatiently, 성급하게, 조바심하면서. 다른 파생어는 impatience, 접미사 ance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atience는 성급함, 조바심, 안달, 초조라는 뜻을 가진 명사입니다. 또 다른 단어는 impeccable, peccable은 죄를 짓기 쉬운, 과오를 범하기 쉬운이란 뜻이고요. Impeccable은 그 반대로 흠잡을 데 없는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impeccable manners는 흠잡을 데 없는 매너예요. 파생어는 impeccably, 접미사 ly가 부사를 만들어서 impeccably, 나무랄 데 없이 완벽하게. 다른 파생어는 impeccability, 접미사 ity는 어떤 특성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eccability, 죄가 없음 또는 무결점이나 완전 무결이라는 명사입니다. 또 다른 말은 impenetrable, penetrable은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이란 뜻인데요. 동사 penetrate에서 왔어요.
Impenetrable은 그 반대로 관통할 수 없는 또는 불가해한 이런 뜻입니다. Impenetrable barrier, barrier는 장벽, 장애물이고요. Impenetrable barrier는 통과할 수 없는 장벽이에요. Impenetrable darkness, darkness는 어두움, 형용사 dark의 명사형이죠. Impenetrable darkness는 꿰뚫어 볼 수 없다는 뜻으로 칠흑 같은 어두움이 됩니다. Impenetrable mystery는 불가해한 미스테리예요. 어떤 단어에 접두사 im이 붙어서 그 단어의 반대 뜻을 나타내는 경우가 imperceptible, perceptible은 감지 또는 인지될 수 있는 이란 뜻인데요. percept에서 온 말이에요. 여기에 반대되는 imperceptible은 감지될 수 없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imperceptible change는 감지될 수 없는 미세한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Imperceptible difference, difference는 차이고요. different의 명사형이에요. Imperceptible difference, 미미한 차이. 파생어는 imperceptibleness, 접미사 ness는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erceptibleness는 감지될 수 없음, 미세함이라는 명사입니다. 다른 단어는 imperceptive. Perceptive는 지각할 수 있는 이란 뜻인데요. 역시 percept에서 온 말이에요. Imperceptive는 그 반대로 지각력이 없는, 느끼지 못하는 이란 뜻입니다. Imperceptible은 어떤 대상이 감지가 될 수 없다는 뜻이고요. Imperceptive는 사람 같은 어떤 주체가 지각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he is imperceptive 하면 그 사람은 지각력이 없어요. 즉 미세한 차이를 느끼지 못해요 라는 뜻입니다. 파생어는 imperceptiveness. 접미사 ness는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죠. Imperceptiveness는 지각력이 없음, 느끼지 못함이라는 명사입니다. 다른 단어는 imperfect. Perfect는 완벽한, 흠이 없는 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perfect는 불완전한, 흠이 있는 이란 뜻입니다. Imperfect knowledge. Knowledge는 지식이고요. 동사 know의 명사형이에요. Imperfect knowledge는 불완전한 또는 불충분한 지식입니다. Imperfect vision. Vision은 시력이고요. Imperfect vision은 불완전한 시력입니다. 파생어는 imperfection. 접미사 ion은 어떤 행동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erfection은 미비점이나 결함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단어는 imperishable. Perishable은 잘 상하는, 썩기 쉬운이란 뜻이고요. 동사 perish에서 온 말이에요. Imperishable은 그 반대인 불멸의, 불후의라는 뜻입니다. Imperishable fame. Fame은 명성이고요. Imperishable fame은 불후의 명성입니다. Imperishable hope는 불멸의 희망이고요. 파생어는 imperishableness. 접미사 ness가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서 imperishableness는 불멸, 불후, 불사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단어는 impermanent. Permanent는 영구적인, 영속적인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permanent는 영구적이 아닌 일시적인이란 뜻입니다. 파생어는 impermanently, 접미사 ly가 부사를 만들어서 impermanently, 비영구적으로, 일시적으로. 다른 파생어는 impermanence, 접미사 ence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ermanence, 비영구성이나 일시성 또는 덧없음. 다른 단어는 impermissible, permissible은 허용되는 이란 뜻이고요. 동사 permit에서 왔어요. Impermissible은 그 반대로 허용하거나 용인할 수 없는 이란 뜻입니다. 또 다른 말은 impertinent. Pertinent는 적절한, 타당한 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pertinent는 적절하지 못한 또는 건방지거나 주제넘은 또는 무례한이라는 뜻입니다. Impertinent study, study는 연구고요. Impertinent study는 관계없는 연구예요. Impertinent curiosity, curiosity는 호기심인데요. Curious에서 온 말이에요. Impertinent curiosity, 주제넘은 호기심이에요. Impertinent conduct, conduct는 행동이고요. Impertinent conduct는 무례한 행동입니다. Implacable, placable은 달래기 쉬운, 온화한이란 뜻인데요. 동사 placate에서 왔어요. Implacable은 그 반대로 달래기 어려운 또는 무자비한이라는 뜻입니다. Implacable hatred, hatred는 증오인데요. 동사 hate에서 온 말이에요. Implacable hatred, 누그러지지 않을 증오입니다. Implacable enemy, enemy가 적이니까 implacable enemy는 인정사정 없는 적입니다. 파생어는 implacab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어요. Implacably, 집념이 강하게, 무자비하게. Implausible, plausible은 타당할 것 같은, 그럴듯한이란 뜻이고요. Implausible은 그 반대로 타당해 보이지 않는, 믿기 어려운이라는 뜻입니다. Implausible claim, claim은 주장이고요. Implausible claim은 믿기 어려운 주장입니다. Implausible theory, theory는 이론이에요. Implausible theory는 타당해 보이지 않는 이론입니다. Implausible idea는 믿기 어려운 생각이고요. Impolite, polite는 예의 바르거나 공손하고 정중한 거고요. Impolite는 그 반대로 무례하거나 실례되는 겁니다. Impolite remark, remark는 말이고요. Impolite remark는 불손한 언사입니다. Impolite reply, reply는 대답이고 impolite reply는 무례한 대답이에요. 파생어는 impolitely, ly는 부사를 만들죠. Impolitely, 무례하게, 버릇없게. Impolitic, politic는 현명하고 신중한 거고요. Impolitic는 현명하지 못하고 지각이 없는 겁니다. Imponderable, ponderable은 측량할 수 있는 건데요. 동사 ponder에서 왔어요. Imponderable은 헤아릴 수 없는 또는 무게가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Imponderable situation, situation은 상황이고 imponderable situation은 전혀 상상이 안 가는 상황입니다. Imponderable weight, weight는 무게인데요. Imponderable weight는 전혀 무게가 없을 만큼의 가벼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Impossible, possible은 가능한 거고요. Impossible은 불가능하거나 곤란한 거예요. Impossible task, task는 일이나 과업이고요. Impossible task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Mission Impossible이란 말 있죠. 미션은 임무인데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고 있어요. 영화 제목에도 있는 Mission Impossible은 불가능한 임무예요. 비슷한 구조의 표현이 Mission Complete. Complete는 완료된이란 뜻이고요. 역시 뒤에서 수식하고 있어요. Mission Complete, 임무 완료입니다. Impotent, potent는 힘이 세고 강력한 거고요. Impotent는 그 반대로 무력한 또는 남성의 발기불능해라는 뜻입니다. Impotent feeling은 무력감이에요. 파생어는 impotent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죠. Impotently, 무력하게, 허약하게. 다른 파생어는 impotence, 접미사 ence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otence는 무기력이나 허약 또는 남성의 발기부전입니다. Impractical, practical은 현실적인, 실현 가능한이란 뜻인데요. Practice에서 온 말이에요. Impractical은 그 반대로 비현실적인, 실행할 수 없는이라는 뜻입니다. Impractical plan은 비현실적인 계획이고요. Impractical person은 실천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파생어는 impracticality, 접미사 ity는 어떤 특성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racticality, 비실제성, 실행 불가능이라는 명사입니다. 비슷한 단어가 impracticable, practicable은 실행 가능한이라는 뜻이고요. 역시 practice란 단어에서 왔어요. 여기에 반대되는 impracticable도 역시 실행이 불가능한 이란 뜻입니다. 다른 단어는 imprecise, precise는 정확한, 정밀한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precise는 부정확한, 애매모호한이란 뜻입니다. Imprecise information, information은 정보인데요. 동사 inform에서 왔어요. Imprecise information, 부정확한 정보입니다. Imprecise definition, definition은 정의인데요. 동사 define의 명사형이에요. Imprecise definition, 애매한 정의입니다. Improbable, probable은 있을 것 같은, 개연성이 있는 이란 뜻이고요. Improbable은 그 반대로 있을 것 같지 않은, 사실 같지 않은 이라는 뜻입니다. Improbable story는 사실 같지 않은 이야기고요. Improbable event는 event가 사건이나 일이니까 일어날 것 같지도 않은 사건이에요. 파생어는 improbably, 접미사 ly는 부사를 만들어요. Improbably, 있을 법하지 않게. Improper, proper는 적절하거나 타당하다는 뜻이고요. 그 반대인 improper는 부적절한 또는 타당하지 않은 또는 부도덕하거나 음란한이라는 뜻입니다. Improper attire, attire는 의복, 복장이에요. Improper attire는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복장입니다. Improper conduct, conduct는 행동이에요. Improper conduct는 버릇없는 행동입니다. Improper opinion, opinion은 의견인데요. Improper opinion은 타당하지 않은, 즉 그릇된 의견입니다.
Imprudent, prudent는 신중한 거고요. Imprudent는 그 반대로 경솔하고 경망스러운 겁니다. Imprudent remark, remark는 말이고요. Imprudent remark는 경솔한 언사입니다. Imprudent behavior, behavior는 행위나 행동인데요. 동사 behave에서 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imprudent behavior는 경솔한 행동이죠. 파생어는 imprudence, 접미사 unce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mprudence, 경솔, 경망, 무분별입니다. Impure, pure는 순수하고 깨끗한 거고요. Impure는 그 반대로 순수하지 못하거나 불순물이 섞였다는 뜻입니다. Impure intention, intention은 의도인데요. 동사 intend의 명사형이에요. Impure intention, 불순한 의도입니다. Impure thought, thought는 사상이고요. Think의 명사형이에요. Impure thought, 부도덕한 사상입니다. 그리고 impure gold는 불순물이 섞인 금이에요. 영어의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는 경우에 그 in이 b나 p나 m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오면 발음의 편의상 in은 im으로 변하고 그렇게 변한 im이 어떤 단어 앞에 붙으면 그 단어의 뜻을 반대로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